전복이나 고구마 등 지역의 특산물로 만든 빵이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으면서 농수산물의 소비 촉진과 소득 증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정지용 기자의 보도입니다.
완도의 한 커피숍입니다. 이 가게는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빵을 만들어 팔고 있습니다. 전복빵으로 지역 특산물을 활용했습니다. 매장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입소문이 나면서 전복빵으로만 한때 연매출 4억 원을 넘어서기도 했습니다. 성공하기까지는 청년 창업자의 땀이 배어 있었습니다.
좀 더 간편하게 특산물을 홍보할 수 있고 그리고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를 고민하게 됐고요. 당시 그때 제가 제빵을 또 전공했습니다. 그래서 이 지역에 있는 수산물과 한번 빵이랑 결합을 시켜보자.
해남의 한 쌀 가공업체입니다. 매장에는 고구마빵과 감자빵이 진열되어 있습니다. 지역 특산품 고구마와 감자로 속을 채웠고 홍국쌀과 호박으로 빨갛고 노란 피를 만들었습니다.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으면서 5년 만에 수억 원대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.
마음의 치유를 할 수 있도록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는 거고요. 정말 지역에서 생산되는 질 좋은 농산물을 여러 사람들과 같이 나눌 수 있도록.
이 밖에도 곶감과 옥수수, 칠게 등 지역 특산물을 활용해 전남 14개 시군에서 28개 종류의 지역 특화빵이 생산되고 있습니다. 청년 여성 사업가들의 아이디어로 만든 빵이 관광 상품화되면서 지역경제 활성화와 농수산물 소비 촉진 등 일석이조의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. KBC 정주영입니다.